337년 5월 22일 그의 63세 되던 그때 바로 성령 강림일에 세례받습니다. 그날이 사망일입니다. 바로 콘스탄틴 대제가요, 막차 타고 천국 간 거죠. 오 예수여, 예수여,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나를 좀 생각해 달라고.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바로 십자가 옆에 달렸던 선한 강도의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쿼바디스입니다. 부활절을 지나면서 생각한 게 있어요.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그 십자가 옆에 예수님 오른편에 달렸던 그 선한 강도, 뭐 강도 중에도 또 이렇게 선한 강도, 회심한 강도, 오른편 강도. 여러분 그 분 이름이 누군진 모르시죠? 그 인생의 평생 동안 험악하게 살다가 마지막에 예수님 탁 한마디 마음에 믿고 한마디에서 천국 간 그분요. 성경에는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옵니다. 근데 저처럼 이렇게 그 캐톨릭권 이 로마에 이탈리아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그분 이름이 디스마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물론 이것은 4세기 중반에 정경이 아닌 외경에 속하는 니고데모 복음서에 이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그 선한 강도 이름이 디스마다. 디스마. 앞에다 세인트를 붙입니다. 성, 세인트. 왜냐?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아무 한 일이 없지만 천국 갔으니까 앞에다 세인트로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Roman Catholic하고요, 동방정교에서는 이분을 성인으로 추대합니다. 매년 3월 25일이 축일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성인분들은 그 수호 성인들로 이렇게 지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베끼니, 이 베끼니가 뭐냐면 이태리 말로 장의사예요. 장례 절차 행하는 그분들의 수호 성인이고, 또 밤 손님 중에 이제 회심한 그 좋으신 분들, 회심한 도둑님들의 수호 성인이고요. 또 감옥에 갇혀 있는 죄수들, 그 다음에 이 루도파티치라 그래가지고요, 이 게임 중독자요, 이 노름 중독자요. 그냥 매번 노름해서 2등 하면서도 그 끊지 못하는 분 있잖아요. 전 재산 다 날리고 인생을 날리는 그분들의 <laughs> 수호 성인입니다. 그분이 그 오른쪽 강도 그분이 전직이 좀 경력이 화려한 분이니까요.
거예요. 자기는요, 평생 동안 강도짓만 하다가 안 좋은 짓만 하다가 거기에 합당한 십자가형에 처해졌거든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요, 자기 왼편에 있는 그 가운데 계신 그분은 아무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그 십자가에서 하시는 모든 한마디 한마디가 그의 폐부를 찌르기 시작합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 강도가 깨닫습니다. 옆에서 비방하는 그 강도를요, 막 책망을 해요. 너는 나나 너나 나나 이런 죽음에 맞는 삶을 살았는데 이분은 아무 죄가 없이 달려있지 않으시냐고 그러면서 한마디 하죠. 예수여, 예수여. 그분 이름을 알았어요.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이제 죽음이 가까웠습니다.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요. 완전 마지막 순간이었어요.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그랬더니요, 예수님이요, 그 십자가에 달리셔서요, 이 숨이 다 막히고요, 너무너무 기진한 그 가운데요, 마지막 힘을 다 해서요, 그 강도를 바라보십니다. 그러고요, 그 강도에게 한마디 약속을 합니다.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누가복음 23장 39절 43절에 적혀 있습니다. 바로 그 강도, 회심하고 천국 간 그 강도, 앞에 세인트가 붙는 그 강도 이름이 바로 디스마라는 얘기죠. 해피엔드예요. 마지막 순간이에요. 이와 같이 진짜 인생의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여러 가지 질병이라든가 사고나 그래서 마음을 닫고 딱딱하게 계시다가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요, 하나님을 영접하고요, 그리고 고백하고 이렇게 천국 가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너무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 영혼의 무게는 하나님이 보실 때 다 똑같으니까요. 그리고 또 다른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황제죠. 뭐 일반 황제가 아니라 여기 그 신자분들이라면 다 아시는 황제예요. 콘스탄티누스. 바로 기독교를 공인한, 바로 이분의 그 밀비오 다리 전투에서 312년 10월 28일 날 막센티우스를 싹 쓸어버리고요. 통일을 시키면서 제국의 통일을 시키고 313년에 밀라노에서 발표한 그 종교 자유화 칙령, 더 이상 기독교의 핍박이 없어지죠. 이제 할 수 있는 근거가 없어져요. 모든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종교를 자유롭게 따를 수 있다. 바로 그 칙령이 발표되죠. 자세한 이 내용은 제가 밀란칙령 1부, 2부 영상으로 준비해서 업로드해 드린 게 있어요. 요 위에 있는 카드창 참조하셔서 꼭 한번 보시면 폭넓게 이해가 되시겠습니다. 어쨌든 Anyway, 이분이요, 세례를 받은 것에 대해서 조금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사서 보시는 그 10유로짜리 관광책자에는요, 콘스탄틴 대제가 313년에 밀란칙령을 발표하면서 기독교를 공인하고, 공인이라기보다는 종교 자유화 칙령입니다. 어쨌든. 자, 그리고 314년에 로마에 있는 성요한 대성당, 이게 아비뇽으로 가기 전에 있었던 로마 교황청이거든요. 그리고 아비뇽 갔다가 이제 지금 바티칸 쪽으로 오게 되죠. 그 팔각 세례당에서, 이 세례당은 다 팔각 형태로 건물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1, 2, 3, 4, 5, 6, 7, 월화수목 금토일 7이잖아요. 우리가 갖고 있지 않은 또 다른 숫자 8, 새로운 첫날을 의미하는 거예요. 거듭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그 팔각 세례당에서 세례를 받았다. 실베스트로 교황님 계실 때. 이거는 좀 견해가 약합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좀 강한 주장은 뭐냐면요. 337년 5월 22일 그해 바로 성령 강림일이었어요. 거기서 바로 콘스탄티노플, 지금의 터키 이스탄불이잖아요. 그 근처 니코메디아에서 이분이 세례를 받으시고요. 그리고 바로 그날 사망합니다. 그래서 그분 그 무덤이 바로 거룩한 성사도들 교회에 안장이 돼 있어요. 63세였습니다. 진짜 이분은 막차 타신 분이에요. 십자가 강도처럼. 십자가 강도는요, 평생 동안 그냥 그 험악한 삶을 살았어요. 뭐 내세울 게 하나도 없어요. 마지막에 그가 예수님께 고백한 그것. 이분은요, 황제로서 모든 것을 누리고 삽니다. 근데 아마 아차 했으면 막차를 못할 뻔 했습니다. 막차 타고 떠났습니다. 해피엔드네요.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요, 1986년 3월 제가 대학 1학년 때 입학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제가 어느 분에게 전도를 받았어요. 저를 전도하신 분도 지금 호주에서 선교사로 이렇게 사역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난생 처음 성경 공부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6개월 지나다 보니까 아이고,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된 거 있죠. 그리고 대학 4년 지나고요. 뭐 이렇게 하다가 25에 이제 이탈리아로 선교사로 왔어요. 그래서 제 쿼바디스 채널 운영자 소개란에 보면 저에 대한 또 소개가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 믿은 지 36년째, 그 다음에 이탈리아에서 선교사로 있는 지 29년 차 이렇게 되는데 한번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런 사람은 막차 타고도 멋있게 가는데 나는 지금 36년째, 왜냐하면 이게 믿는다는 게 뭐 장미꽃을 뿌려놓은 탄탄대로는 아니니까, 그죠? 이 고난이 있잖아요. 물론 행복한 고난이고 의미 있는 고난인데, 그래서 나는 왜 이런 그 삶, 이런 은혜를 주셨을까? 그런데 마음에 이렇게 드는 게, 너는 해피엔딩이니라, 이런 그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래서 뭐 큰 차이가 없지 않습니까? 해피엔드나 엔딩이나 마지막에 행복하게 끝난 건데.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는 조금 뒤에 있는 그 예수님 믿고 그 행복한 그 해피엔드가 조금 더 길게, ing가 길게 이렇게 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하나 또 생각을 하고 결단을 했습니다. 이왕 이럴 거 행복하게 살자. 왜 고민하고 마음에 이러느냐. 이게 어차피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나는 다만 통로가 되면 되는데 왜 내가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있어요? 이 스트레스는 하나님이 받으셔야죠. 그분 일이니까. 왜 그렇지 않으시나요? 예. 그래서 여러분은 해피엔드로 살길 원하세요? 아니면 해피엔딩을 원하십니까?
Lay your burdens at my feet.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Take my yoke that I provide.
예, 그러고요. 예, 잠깐 멈춰 서셔서요.
I am here, not by your side, by your side.
한번 마음을 열어보세요. 이게 우리 마음문이 하나님도 참 열기 어려운 그런 문이 아닌가.
Lay your burdens at my feet.
왜냐, 안에서 잠금 장치가 돼 있기 때문에 안에서 열어야 돼요.
Take my yoke that I provide.
도둑은요, 부수고 들어옵니다. 우리 하나님 예수님은요, 기다리십니다.
I am here, not by your side, by your side.
두드리세요. 이태리 말로요, Ladro scassa,
Come to me,
Gesù bussa.
come to me,
제가 만든 말이에요. 도둑은 부수고 예수님은 두드리시는 거죠.
come to me, and I will give you rest.
예, 예수님 믿으신 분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Come to me, come to me, oh, come to me,
해피 앤딩. 아직 믿지 않으신 분이 이 영상을 들으시거나 청취를 하신다면 가만히 눈을 감고 들어보세요. 어느 누군가가 이렇게 지금 마음 문을 두드리고 있지는 않은지.
come to me, come to me, and I will give you rest.
예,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쿼바디스였습니다.
Oh, come to me, come to me, oh, come to me, and I will give you rest. Oh, I will give you rest. Oh, rest. I am your rest, always by your side, always by your side. Oh, I am here. 'Cause I am here.